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이쪽 가까이 앉아볼까? 우리 민호, 오늘 선생님하고 처음 만났는데 피아노 쳐본 적 있어요?
네.
응.
없어요.
한 번도 없어.
네.
그래서 처음 만났는데 피아노 앞에 딱 앉으니까 어때?
어,
어.
재밌어 보여요.
재밌어 보여? 진짜?
네.
아니, 근데 <laughs> 어렵게 느껴지지 않아요?
네.
그치. 남자친구들이 피아노를 여자친구만 치는 게 아니야? 이런 친구들도 있고 또 어렵지 않을까 이러는데 선생님이랑 오늘 한번 이 책 보면서 한번 재밌게 한번 해봐요.
네. 네.
자, 선생님이 그냥 여기 편하게 재밌게 설명해주면요. 지금 민호 여기 등에 자기가 달려있다고 상상해볼까? 그래서 선생님께서 허리 쭉 하면 여기 쭉 하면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어깨를 쭉, 어깨하고 허리를 쭉 펴는 거예요. 어깨도 힘이 들어가지 않게 어깨를 한번 우리 으쓱으쓱 해볼까? 으쓱, 으쓱, 으쓱. 으쓱, 으쓱 했어요?
네.
하고 으쓱 이렇게 올렸다가 편하게, 편하게 툭 떨어뜨리세요. 너무 멀리 앉아도 안 되겠죠.
네.
그래서 태권도 배운 적 있어요?
네.
태권도 할 때 이렇게 하지? 그 자세에서 너무 가깝지도 않고 멀지도 않게 딱. 자, 잘 앉았어. 를 연필로 이렇게 맞추는 이유는요, 우리 다섯 손가락이 손가락 길이가 다 다르잖아, 그치? 그래서 그냥 연필에 대면 똑같이 길이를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똑같이 길이를 맞춰서, 맞추다 보니까 어때요, 모양이?
동물이.
동그랗게 됐네? 그렇게 된 거야.
네.
똑같이 맞추다 보니까 됐고, 또 선생님이 여기다 공을 한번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자, 공 잡아보세요. 헉, 자연스럽게 어떻게 돼요? 지금 동그랗게 되죠?
동그랗게요.
다 빼볼게.
네.
이렇게 그렇게 잡고 그대로 건반을 놓고 치는 거예요. 헉, 손 모양 너무 잘 잡았다. 이렇게 놓고 치는 거야. 안 잊어버리겠지 이제.
네.
그래. 자, 자세는 이렇게 하면 되고요. 손가락 번호가 나와요. 손가락 번호. 자, 손가락 번호. 자, 선생님이 한번 해보자. 이 공을 넣고 두 손에 공을 넣었죠?
네.
선생님 이건 이제 뺄게요. 이거를 잡고 있으세요. 이렇게 선생님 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마주보고 있죠. 두 손이. 자, 그럼 우리가 너는 최고야 할 때 뭐라 그러지? 어떤 손 내밀지?
엄지.
최고야. 몇 등이니까 최고야지? 1등, 그치?
네.
그래서 여기가 1번. 여기서부터 1번이에요.
네.
그렇지? 그러면 우리 이제 일정한 사분음표가 나오는데, 우리 자, 박자가 우리가 심장박동 소리 어떻게 돼요? 하나, 둘, 셋. 똑같이 되죠?
네.
똑같이? 그죠? 끊어가면 똑같이 쳐볼까? 응. 시작. 응?
자, 자꾸 빨라지지 않기.
네.
알았지? 하나, 둘, 시작. 끝까지 바로 한번 해보자. 자, 검은 건반 여기 3개, 여기 바로 보이죠? 손가락 2, 3, 4 여기를 놓고 왼손도 2, 3, 4 바로 쳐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른손이 이렇게 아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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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했던 것처럼 오른손부터 4, 3, 2, 3. 자, 하나, 둘, 시작. 오, 이건 어떻게 알았어? 배우지도 않았는데. 두 박자 맞아요. 꾹, 그 다음 3번. 오, 그 다음에 2, 2, 2. 그 다음 3, 3, 3, 2, 3, 4. 오, 바로 비행기를 쳤는데 너무너무 잘했다, 은호야. 이거 짧은 시간에 바로 쳤네. 선생님이랑 오늘 한번 피아노 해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네.
정말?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우리.